에센셜 오일이라는 귀중한 자원이 선사한 놀라운 효과. 도테라는 이천팔 년 고품질의 에센셜 오일을 전 세계 사람들과 나누기 위해 설립되었습니다. 에센셜 오일이라는 귀중한 자원이 선사한 놀라운 효과를 직접 보고 느낀 의료 분야 전문가들과 사업가들이 모여 좋은 것을 나눈다는 목표를 실현시키기 위해 나섰습니다. 도테라 도테라라는 이름은 라틴어에서 나온 말로 땅의 선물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에센셜 오일에 대한 품질 기준이 전무한 상황에서 새로 기준부터 만들어야 하는 문제에 봉착했습니다. 전 세계 각 가정에 그냥 에센셜 오일을 제공하는 것만으로는 충분치 않다고 느낀 도테라 설립자들은 모든 사람들이 사랑하는 가족의 건강과 행복에 가장 좋은 제품을 사용한다고 믿고 신뢰할 수 있게끔 가장 순수한 최상급 에센셜 오일만 공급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신뢰에 대한 이 약속을 지키기 위해 에센셜 오일의 새로운 품질 기준인 씨피티지가 탄생했습니다. 에센셜 오일을 세계에 알린다는 방대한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헌신적인 사람들의 힘이 필요했습니다. 힘든 일도 마다하지 않고 성실하게 열정과 비전을 가지고 그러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들로 팀이 꾸려졌습니다. 이렇게 탄생한 팀은 현재까지 성장을 거듭해왔고 처음 설정한 목표를 변함없이 이어가고 있습니다. 에센셜 오일을 잘 모르는 사람부터 전문가에 이르기까지 모두에게 사랑받는 제품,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에센셜 오일을 공급한다는 목표입니다. 에센셜 오일을 알리는 것이 특별한 일인 만큼 도테라 설립자들은 판매 형태도 그만큼 특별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도테라는 개개인이 에센셜 오일을 제대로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대량 마케팅 대신 판매자가 소비자와 직접 만나는 직접 판매 방식을 채택하였습니다. 소비자에게 좀 더 가까이 다가가는 판매 방식은 에센셜 오일의 놀랍고 강력한 효과를 개개인이 경험할 수 있게 하고 신뢰관계도 형성됩니다. 또한 판매자는 경제적인 독립이라는 꿈을 실현할 기회도 얻을 수 있습니다. 현재 이백만 명이 넘는 사업자들이 전 세계에서 도테라의 제품을 사용하면서 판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 사월 이십오일 도테라는 싱글 오일 이십오 종과 블렌드 오일 십 종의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이후 이 두 가지 오일 모두 종류가 더욱 늘어났고 에센셜 오일의 기술과 건강이라는 보다 넓은 원칙을 접목하여 영양 제품, 스파 제품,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는 생활 제품들이 출시되었습니다.
도테라는 에센셜 오일 업계에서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로 자리 잡으면서 세계 각 지역에서 실시되는 코 임팩트 소싱 사업과 도테라 힐링 핸즈 재단의 활동을 통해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보다 밝은 미래를 개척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유타주 플레전트 그로브에 있는 도테라의 최첨단 시설을 발판 삼아 도테라는 세계 곳곳 모든 가정에 에센셜 오일이 선사하는 건강 증진 효과를 알린다는 비전을 계속해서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